또 못 받았니?
받았거든요.
이건 뭐니?
쓱 S C G 썸 커플 꺼져. 쓱 S C G 썸 커플 꺼져.
어, 자기야. 밥 먹었어?
쓱
아니, 나 먹었지.
S C G
썸, 커플, 꺼져.
네, 올해는 뭐가 좀 없나?
그럴 리가요. 먹고 쓱 떨어지세요.
S C G
썸, 커플, 꺼져. 맛있지?
맛있네. 쓱 S C G 썸 커플 꺼져.
S, 썸, 커플, 꺼져.